안녕하세요. 강남바둑입니다. 지금 이 문제를 보면은 흑이 이 중앙에 한 집밖에 없는데요. 그래서 이 아래쪽에서 집을 만들어야 됩니다. 근데 백돌이 지금 아래쪽에 있어서 이런 경우에 어떻게 이제 흑이 한 집을 만들 수 있는지 이런 수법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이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. 이게 생각보다 이제 쉽지가 않습니다. 하지만 흑이 이제 백 모양의 약점을 찾아야 되는데, 일단 일감은 이렇게 나오는 건데요. 그냥 단순하게 나오면은요, 백이 여기를 잇고 흑이 단수 치면은 따내고 또 단수 치면은 잇고요. 이렇게 빠지면 젖히고 이렇게 돼가지고 이 흑돌이 어떻게 된다? 못 살게 됩니다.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흑에게 조금은 특별한 이런 기술이 필요한데요. 또 이런 거 이제 단수 치고 있고 이렇게 막 둬도 그냥 백이 이렇게 둬버리면은 요거는 흑이 깔끔하게 잡히게 됩니다. 마찬가지로 흑이 여기를 찔러도 백이가 넘어가 버리면은 아무것도 안 되게 되는데요. 자, 이 문제는 그래서 첫 번째 수가 아주 중요한 이러한 모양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 첫 번째 수 정말 잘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, 자, 지금은 이제 첫 번째 수는 뭐냐면 잡혀 있는 이 흑 한 점을 진짜 잘 활용을 하는 것입니다. 이 흑 한 점을 어떻게 활용을 하냐? 이렇게 단수를 치면은 이제 흑이 찔렀을 때 여기에 끊기는 약점이 생기잖아요. 그러니까 이 약점을 없애게 요렇게 없어지게 끊는 것입니다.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백은 두 가지 선택길이 있는데요. 바로 흑 한 점을 잡는 거랑 또 이 1번 끊고 있는 이 한 점을 잡는 거죠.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백이 이렇게 단수를 하나 치면은 흑이 단수를 치고요. 이렇게 되면은 이제 백 한 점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. 계속해서 백이 이런 거를 둬도 지금은 이렇게 백이 흑 하나를 따내도 요게 이제 결국은 흑이 여기서 집이 생기게 되죠. 그래서 흑이 끊었을 때 이제 백이 이렇게 둬가지고 흑 한 점을 잡고 타협을 하는 건 너무 이제 싱거우니까 여기서 백도 이제 머리를 좀 쓰는데요. 바로 이렇게 흑 한 점을 따내는 거죠. 자, 그러면 이제 흑이 뭐를 하느냐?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백 석점을 단수를 칩니다. 그러면은 만약 백이 이런 걸 이제 손을 빼면은 당장 집이 생기니까 요거는 당연히 이을 수밖에 없죠.
이때 흑이 이렇게 가만히 찌르고요. 백이 넘어가면은 단수를 칩니다. 그럼 이을 수밖에 없는데 또 흑이 이렇게 단수를 치고요. 이으면 가만히 빠져가지고 이거는 흑이 중앙에서 한 집이 있고요. 또 아래쪽 변에서 한 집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아주 깔끔하게 살게 되는 이러한 형태입니다. 그래서 이거 아주 멋진 이런 문제인데요. 그러니까 지금 이 형태가 얼핏 봐서는 흑이 살기가 굉장히 어려워 보이는데 요걸 끊어가지고 뭐를 한 거냐? 만약에 이제 그냥 흑이 이걸 찌를 때도 마찬가지로 백이 넘어가면 흑이 이렇게 단수 두 방이 되니까 계속 쳐서 살 수가 있는데 요 끊어가지고 이제 흑은 백이 따내면은 찔렀을 때 백이 넘어가지 못하도록 막는 거죠. 이걸 찌르면은 백이 넘어가 버리니까. 그리고 만약에 이제 백이 이렇게 하면은 여기 막는 자리를 선수로 해가지고 백이 이 한 점이 도망갈 수 있는 곳을 아예 차단을 하겠다 이것입니다. 그래서 요 흑이 지금 끊는 수가 바로 이 백 한 점이 이 왼쪽으로 넘어가는 거를 이제 차단을 한다 이런 건데, 요런 이제 끊는 게 상대방 돌을 끊으면서 상대방 돌을 끊으면서요. 요 한 점, 내가 원하는 이런 한 점을 요런 거를 이제 잡는 이러한 기술들, 이런 게 바둑에서는 이제 자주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시면 정말 좋습니다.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